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일 퍼센트 캔들 헌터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은 바로 이 AP위성이라는 종목이고요. 자, AP위성, 어, 지금 최근 들어서 엄청나게 큰 시세를 만들어주고 이 고점에 있는 물량들을 반납하지 않고 유지 중에 있어요. 자, 이렇게까지 유지되고 있는 비결, 자, 어떤 재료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 재료가 어떻게 계속적으로 부각받을 수 있기 때문에 주가가 현재 이렇게 형성되고 있는지, 자, 그리고 목표가, 어, 제일 중요한 거겠죠. 지금 현재 수익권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또 어디까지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지에 대한 이런 내용들, 어, 아마 가장 궁금하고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 다룰 내용은요. 첫 번째, 이 AP위성이 가지고 있는 재료, 자, 그리고 두 번째, 이 재료를 토대로 해서 어디까지 목표가를 산정해가지고 끌고 갈 수 있을까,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천이십사 년도 정말 크게 갈 수 있는 왕대박 종목 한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자, 이 세 가지에 대한 내용들, 어, 꼼꼼하게 체크해, 체크해 보시고 받아보신다라고 했었을 때는요, 혼자서 매매하실 때보다 훨씬 더, 더 큰 수익과 리스크 관리를 할 수 있다라는 점만 제가 강조를 드리면서 차근차근 오늘 내용 영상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이 AP위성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우주항공산업에 관련되어 있는 이슈. 자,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이제, 어, 미래 정거장이라는 이런 키워드와 연관되어 있는 이슈들이 나올 때마다 시장에서 부각을 받던 종목이다. 자, 대표적인 종목 AP위성 말고도, 어, 마-, 뭐 여러 가지 많은 종목들이 있죠. 뭐 한국 항공 우주 종목이라는 것도 있고요. 자, 한국 항공 우주 말고도 그 밖에, 어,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캔커 로비스, 그리고 뭐 그 밖에 영-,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대표적인, 어, 미래 정거장 관련 사업에 대한 이슈가 불 때 상승이 나온다라는 특징이 있다. 일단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최근에 나온 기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주로 간 기지국 스페이스X 첫 휴대전화 연결 위성 발사. 자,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자, 쉽게 그냥 요약적으로 설명드리자고 하면은, 자, 이제 쉽게 우리가 쏘아 올렸습니다, 우주에. 그리고 위성은 총 스물한 개고 이 중에 여섯 개가 휴대전화 직접 연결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으로 알려졌다라고 해요. 자, 위성에서 휴대전화 기지국 역할을 하는 첨단 모뎀이 탑재된 것이다. 모뎀이. 통신 서비스가 불가능한 사각지대를 없앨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어요. 자, 이로 인해 가지고 지금 현재 관련되어 있는 지금, 어, 미래 정거장, 그러니까는 우주항공 관련되어 있는 기업들이 전부 다 반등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스페이스X는 올해 말 이 기술을 활용해서 문자 메시지 서비스를 출시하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음성과 데이터, 그다음에 알오티 서비스를 출시할 계획이다. 자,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어, 이렇게 우리는 사실상, 어, 이렇게 특징적인 기사가 나왔을 때 시장에서 반응이 나와주는 종목들을 먼저 살펴보시면 됩니다. 자, AP위성이 어쨌든 선발대 역할로서 이렇게 상승이 나와줬고요. 자, 그 이후에 뭐 한국항공우주 그 밖에 종목들이 따라와 줬는데, 제일 중요한 사실들은 지금 이러한 재료들이 앞으로도 계속 부각받을 수 있는 여지가 있느냐 없느냐, 이 부분들을 핵심적으로 살펴봐야겠다는 겁니다. 자, 아까 내용에서 보신 바와 마찬가지로 이천이십오 년까지 어, 어쨌든 계속적으로 부각받을 수 있는 어, 스페이스 X, 자, 음성과 데이터 알오티 서비스를 출시할 계획이다라고 했으니 한 번 더 부각받을 수 있는 여지는 있겠죠. 자, 그렇게 일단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 중간중간에 이벤트성으로 올라간다는 특징이 있어요, 이 에이피 위성이라는 게요. 자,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윗꼬리를 달고 조금 내려온 국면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한 차례 조정을 받고, 조정을 받고 난 이후에 다시 기술적 반등에 나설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 지금 여기 위에 때, 위에 물량 때 매물 먹어야 되거든. 자, 이 매물대 흡수를 위해서 지금 당장에 주가가 바로 다이렉트로 그냥 쭉쭉 올라갈 거면은 이 재료에 대한 파급 효과가 엄청나게 커야 돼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막 갑작스럽게 급등을 할 정도의 그런 이슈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주가가 한 차례 조금 조정을 받을 것으로 보고, 조정을 받는다라고 하면은 지금 의미 있는 자리대들, 자, 시-, 처음에 거래량이 실렸었던 이 상한가를 잠시 기록했었던 이 자리의 종가가 만 칠천팔백 원이죠. 자, 이 만 칠천팔백 원이 의미 있는 지지선이 됩니다. 자, 이 지지선이 이탈된다라고 했을 때는 만 육천 원대, 앞전에 의미 있는 언더 가격대인 이 만 육천 원대 라인까지 주가가 밀렸다가 반등 나올 수가 있다라는 점 꼭 기억을 해두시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만 칠천팔백 원이 이탈되느냐 아니 이탈되지 않느냐에 대한 어, 중요적인 관점들을 우리가 기억을 해두셨다가 추후에 대응할 때 참고를 하시면 된다. 일단 이런 부분들에 대한 가격적인 전략들, 그리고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왔을 때는 만 구천 원대까지 도달이 할 수 있는데, 만 구천 원대에 돌파가 나왔을 때 거래량이 일단은 실려주면서 돌파가 나왔다는 것은 직전에 어, 이게 쉽게 말하면 물려있는 물량들을 흡수를 하고 올라온 자리가 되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과 호재성 이슈가 노출될 가능성이 높다. 따라서 의미 있는 자리대는 만 구천 원대 라인하고 만 칠천팔백 원대, 자, 이 두 가지 가격대를 꼭 기억을 하셔야겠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제가 이렇게 두서없이 말씀드린 것처럼 보이지만은요, 저는 진짜 핵심만 간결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이고, 자, 이 핵심적인 내용들이 단순히 가격만 알고 있다라고 해서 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왜냐? 시장의 분위기, 자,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가격대에서 얼마나 거래량이 실려주고 그 거래량이 실린 시점의 시간대가 또 언제인지, 이런 부분들을 미세하게 디테일하게 따져보고 우리가 대응을 하셔야 된다는 거. 자, 그렇기 때문에 그냥 단순한 가격 전략보다는 이런 전반적인 시장의 흐름을 체크해가지고 내가, 어, 이 에이피 위성을 조금 리스크 관리도 하고 수익을 극대화시켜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자, 여기 위에 보이시는 배너 번호 보이시죠? 자, 이 번호가 저하고 직통적으로 연락을 닿을 수 있는 제 직통 연락처입니다.
자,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번호로 자, 이 AP위성, 네, 진짜 확실하게 안정적으로 수익 만들어 보고 싶다. 추가 매수 타점, 목표가, 그리고 이런 시점이 왔었을 때 조금은 더 디테일하게 정말 트레이더들이 어떻게 관점을 가지고 매매하는지 궁금하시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AP위성 혹은 숫자 삼 번이라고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이 영상 마무리되는 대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판단을 해서 제가 별도로 조금 신경 써서 목표가 대응가에 대한 실시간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한번 도움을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초에 제가 말씀드렸었던 세 번째 이천이십사 년도 정말 왕대박이 날 수 있는 왕대박 종목 한 종목 준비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자, 엄청나게 저평가되어 있는 우량주입니다. 자, 시간 딱 이 분 정도만 투자해서 집중하신다라고 하면은 이천이십사 년도 엄청나게 큰 수익으로 보답받을 수 있다라는 점만 제가 말씀드리면서 지금 바로 이어서 왕대박 종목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끄지 마시고 꼭 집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왕대박 종목. 자, 유효율이 무려 만 삼천 퍼센트를 자랑하는 현금성 자산이 아주 많은 기업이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막 최저점을 형성을 하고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는 자리인데요. 이미 지금 기관과 외인, 자, 그리고 수많은 메이저 세력들은 이미 바닥에서 물량들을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단위 금액이 보이시죠? 자, 백만 원 단위 금액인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칠백사십억을 순매수 중에 있고요. 자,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에도 오백칠십억. 자, 그리고 보시면 연기금이랑 사모펀드가 들어왔어요. 자, 지금 각각 이백사십억, 이백이십억으로 자, 작은 규모가 아닌, 자, 이렇게 일천억 가까운 자금들이 현재 지금 전부 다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연기금이 들어왔다는 말 자체는 안정적으로 주가를 우상향시킬 의지가 있을 때만 들어오는 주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지금 시점에서 자, 연기금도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사실. 자, 이 부분들이 주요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현재 지금 보이시는 차트가 주봉 차트인데, 자, 저점을 형성하기 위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던 와중에 바닥 구간에서 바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시도를 하고 한 차례 눌러준 시점에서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자, 이렇게 반등 초입 구간에 위치한 종목이다. 자, 바로 차트를 보시는 분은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추세의 변곡 시그널이 나와준 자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최저점인 구간인 만큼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일단 강조를 드리면서요.
지금 단순히 그냥 뭐 차트가 저점이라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다섯 가지 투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왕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국내 일 위 핀테크 D사와 합작법인을 설립을 했다. 자, 일 년 유보금만 무려 삼조 원. 자, 국내 일 위 핀테크 D사가 실질적으로 유보금 삼조 원을 가지고요. 이 엔에프티, 자, 증권형 토큰 관련 사업을 추진을 하고자 지금 계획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만 삼천 퍼센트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현금성 자산에 대한 가치가 엄청 크기 때문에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고배당 정책이라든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 연기금, 너나 할 거 없이 메이저 수급들이 현재 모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을 시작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못해도 최소 이, 어, 이천이십사 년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예상하는 종목인 만큼 지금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이 꼭 한번 관심을 가지셔서 접근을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 어, 내가 한번 받아서, 어, 수익을 내보고 싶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정말 한번 왕대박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번호, 자, 여기로 왕대박이라는 단어만, 어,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요. 제가 영상 마무리하는 대로, 어, 그리고 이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특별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왕대박 종목을 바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꼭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자, 일 년 내내, 어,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